오늘은 CARE의 전 대표와 현 대표가 모두 재판을 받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청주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았는데요. 재판 받은 내용은 저희 보소 가축분뇨법 위반 사항으로 1심에서 벌금 200만 원 집행유예가 나온 게 있는데 그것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하여 항소를 한 건이었습니다. 동물권 운동이 이제 법과 관련해서 하는 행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건데요. 하나는 동물에게 도움이 되는 법을 만들고 도움이 되지 않고 동물의 삶을 이제 옥죄는 그런 법을 없애는 그러한 것을 촉구하는 활동, 그러한 것을 유도하는 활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법을 만들고 없애는 것은 국회가 할 일인데, 근데 국회의원이 저절로 그런 일을 하지를 않겠죠. 그래서 그런 일을 하도록 시민운동을 조직해서 국회의원들로 하여금 동물을 위한 법을 만드는 방향으로 추동하는 것, 그것이 이제 동물권 단체의 한 역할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역할은 행정부로 하여금 동물을 위한 법을 실제로 집행하게, 법의 실효성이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또 하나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동물을 위한 법이 만들어졌다 해도 동물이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동물을 위한 법이 잘 실행이 되지 않는 경우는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도록 민원을 넣는다거나 해서 법이 동물을 실제로 보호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동물권 단체의 두 번째 역할이 될 것이고, 세 번째 역할은 사법부로 하여금 법 해석을 동물을 위해서 확장시켜 나가도록 이제 그렇게 유도하는 것이 동물권 단체 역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벌금이 집행유예가 됐으니까 그 자체로 보면 직접적으로 무슨 손해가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사법부로 하여금 동물의 삶과 동물권 운동에 대해서 인식을 확장하도록 촉구하기 위하여 항소를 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촉구하는 방법도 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직접 사법부를 향해서 말을 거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최후진술 이런 게 될 건데요. 그 사법부나 일반 시민이나 당연히 그 동물의 편에 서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회뿐만 아니지만 그 사회가 이제 그 동물을 이용함으로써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따라서 시민들의 의식도 절대 동물 편이 아니고 그 시민의 일부인 그 사법부 역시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시민을 향해서 그리고 사법부를 향해서 그 동물권 그리고 동물의 삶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건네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동물권 단체의 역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제 최후진술도 이제 그런 목적에서 사용이 된 거죠. 그 앞부분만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법은 인간의 행위에 적용되는 것이고 행위는 그것이 발생하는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이 삶의 자리가 어떠한 곳인가를 살피는 것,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당 행위가 발생하였는가를 보는 것이 법적 판단의 전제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삶의 자리와 행위는 고유한 것이어서 살피고 보아도 그 자리 밖의 다른 사람들이 그 의미를 제대로 알기 어렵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고 외치며 화염에 휩싸였던 당시에도 평화시장 밖의 다른 사람들은 평화시장 안의 전태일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1980년 5월의 광주와 그곳에서 총을 든 시민군을 광주 밖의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동물의 삶과 동물권 운동에 대해서도 이상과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는 오늘날 인간이 동물을 대화하는 방식에 대해 역사상 가장 심각한 범죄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책감 없이 동물을 억압하고 착취하거나 그러한 억압과 착취의 결과물을 수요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물권 운동은 이 동물의 삶을 향해 마음의 한 조각이라도 내어주기를 호소하는 것입니다. 동물권 운동의 당면 요구는 단순합니다. 생명권, 이동의 자유, 차별받지 않을 권리 같은 인권의 목록에 비해 매우 단순합니다. 인간의 사소한 이익을 위해 다른 동물에게 심각한 고통을 가하지 마라. 고통을 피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의 원초적 요구입니다. 동물권 운동의 당면 요구는 단순한 만큼 엄중합니다. 제가 대표로 있는 동물권단체 케어는 20여 년간 이 요구를 실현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쳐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굶는 동물, 맞는 동물, 투견장의 개들, 식용 목적 사육견들을 구조하였습니다. 긴급 피난이 요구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부를 포함하여 누구도 나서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CARE의 보호소는 이렇게 건립되었습니다. 뭐 하여튼 이런 내용으로 해서 이제 최후 진술을 이제 하였습니다. 이런 호소들이 법원에 받아들여질까요? 뭐 빨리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게 뭐 빨리 받아들여질 것 같았으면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예, 사법부가 사회 전체에서 가장 좀 보수적인 부분이잖아요. 평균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래서 그 사법부가 아마 가장 늦게 바뀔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이제 그 사회 전체에 또 영향을 받는 곳이기도 하고 아주 가끔은 또 굉장히 훌륭하신 그 판사님도 계셔서 아주 가끔은 그 사회 전체에 비해서 조금 앞장서서 이렇게 나갈 가능성도 없지는 않겠죠. <laughs> 뭐 그럴 가능성이 별로 높진 않아. 제가 말을 하면서도 조금 우습긴 합니다. 법원이 만약 그렇게 하면 오히려 좀 그것도 문제죠. 법원의 원래 속성이라는 게 사회적 기능을 놓고 본다 그러면 어 뭐랄까 최종적인 그 어떻게 보면 그 종국적인 판단을 하는 곳인데 앞서 나가는 건 조금 이상한다고 볼 수는 있겠죠. 그나마 이제 사회가 앞서 있을 때 뒷북이라도 이렇게 시원하게 쳐주면 이제 그 정도면 이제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긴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동물을 위한 세상을 만드는 것은 그때까지 동물권 운동이 그러한 세상을 하루라도 빨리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